하는 시대가 되었습니다. 쉽게 얘기하면 우리나라에서 노인이 만든 호미가 아마존에서 정말 인기.
자막이 필요하신 분은 화면을 참고해주세요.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큰 도움이 됩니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윤명혁입니다. 오늘 이브닝팜은요, 이렇게 한겨울에 분화 꽃이 아름다운 농장을 찾아왔습니다. 이곳은 청주 청원구에 있는 에덴 꽃농원입니다. 이 꽃농원을 운영하시는 임원균 대표님이요, 채소 농사도 져보고 벼농사도 져보고 모든 걸 다 하다가요, 본인이 꽃가게를 했답니다. 꽃가게 하다가 아하, 내가 꽃을 키워서 한번 팔아보자 하고 시작한 게 이 분화입니다. 절화나 이런 것이 어려움을 겪을 때 이분은 이렇게 분해 갖고 와서 이걸 팔아가지고 부가가치를 올리고 있습니다. 오늘 임원균 대표님 모시고 오늘 분화재배에 대한 걸 여러분들께 속속들이 알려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에덴 꽃농원의 임원균 대표님께서 마침 오셨습니다. <laughs> 제가 오프닝 하는 동안에요. 이분이 아까 말씀드린 대로 절화나 장미나 국화 같은 절화보다는 이렇게 초화를 재배하셔가지고요, 이렇게 관공서 이런 데 납품하는 일을 하세요. 그래서 이 초화리에 관심이 많으신 분이 많아가지고 오늘은 초화리 위주로 한번 여쭤보도록 할게요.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 소개 좀 해주세요.
예, 저는 농업에 뭐 안 해본 거 없이 여러 가지를 해봤는데 제가 이제 농촌 현실이 뭐 이렇게 마땅히 뭐 여자들이 좋아하는 쪽이 아니기 때문에 제가 결혼 생활이 좀 늦어졌어요.
<laughs> 그렇지. 예. 음, 음, 음,
그래서 결혼을 하기 전에 잠시 농업을 접고 이 시내로다가 꽃가게를 하러 가서 이렇게 배필을 만나서 이렇게 하다 보니까 저 꽃을 직접 가게를 하면서 재배를 하면 더 나을 것 같아서 부가가치가 있을 것 같아서 이렇게 농장을 채소 농사 짓던 거를 바꿔서 품목 전환을 해서 이렇게 화훼로 했었는데 이 화훼 산업이라는 게 일반 시민들의 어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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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음, 직접, 오, 음. 크죠, 이게, 그지? 음,
먹고 삶하고 좀 틀린 부분이거든요.
음,
그래서 좀 생활이 여유로우면은 꽃에 대한 관심도도 높고 또 소비도 많아지는데 계속 경기가 어렵다 보니까 우리 화훼농가 산업들이 전체적으로 지금 어려움에 직면해 있어요.
음, 음, 음,
그 이유를 따져보면은 일단 인건비가 많이 올랐고 또 거기에 따른 농자재를 수입을 많이 하는데 또 많이 올라가다 보니까 우리 화훼에 종사하는 농업인들이 많이 힘듦을 겪고 있어요.
맞아, 맞아. 음, 비싸고, 음, 음,
그러면서 제가 여기 주로 하는 거는 뭐 다른 농장에는 초화류를 많이 하고, 또 여기 농장에서는 분화용, 뭐 조그만한 화분 10cm, 15cm, 21cm의 크기의 화분을 여러 품목에서 이렇게 키우고 있는데, 일단 재배 현황은 그렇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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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그래서 제가 이제 분화용이라고 방금 말씀하셨는데, 이 꽃을 보니까 생소해요, 이 꽃이요.
네네.
이건 무슨 꽃이에요?
요거는 일본의 산토리라고 하는 회사에서 만든 페어리스타라고 하는 로열티가 있는 품목이거든요.
어, 산토리, 헤어리스타. 오, 그럼 대표님 로얄티를 내요?
예, 그렇죠. 예, 예.
오,
그 회사에서 이렇게 로열티를 지급했는데, 그게 많이 농사를 져보니까 경험도 많지 않지만 재배하는데 온도라든가 병해충에 상당히 예민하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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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제가 해본 결과 저하고는 좀 잘 안 맞는 것 같아요.
음, 음,
근데 꽃은 봄부터 가을까지 꽃이 피고 지고 하니까 초기에 가격은 비싸지만 이렇게 기간으로 따졌을 때는 뭐 그렇게 많이 비싼 건 아니다 싶은 생각이 들어요.
어, 어. 아, 계속, 아, 음, 다년생 화초예요?
다년생 온도만 맞으면 겨울에는 좀 뭐 얼지 않을 정도만 키우면은 잘 살아요.
맞으면 살아요? 어, 그러면 대표님 이걸 분화에 이제 요 정도 키워서 분화로 판매하시는 거예요?
음. 네, 그렇죠.
주로 어디에다 판매를?
뭐 용인에 우리나라의 큰 메이저 시장들이 유통회사가 있기 때문에 그런 쪽도 나가고, 일반 우리 또 청주 관내에서 도매하는 도매집들에 공급을 해주고 있습니다.
아, 아, 납품, 음, 도매로, 어,
예. 또 서울에 농수산물유통공사 화훼공판장 거기도 지금 출하를 하고 있고, 요거 말고도 또 뭐 비덴스라든가 뭐 마가렛 뭐 여러 가지 품목을 지금 재배하고 있습니다.
어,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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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지금 대표님이 이제 초화류로도 납품하고 분화류도 또 하잖아요.
네네.
초화하고 분화류하고 분화류가 부가가치가 높겠네요.
당연하겠죠.
그래서 분화를 많이 하셨구나.
예, 대신 이제 분화는 전량 상토에다가 심어야 되고, 초화는 흙, 상황에 따라 틀리지만 흙만 쓰는 경우도 있고, 또 상토를 써서 배수가 용이하게끔 해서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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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흙에다, 음, 음, 바로 내보내고, 음, 음, 포트에다 넣어서 하고, 음, 음, 음,
그렇죠. 또 화분이 아니라 비닐 포트, 쭈글쭈글한 그 검은색 비닐 포트에 초화 같은 경우는 재배를 해서 화단용에 식재하는 역할을 하고, 예.
음. 요게 지금 어느 정도 크면 나가요, 이제? 봄에 나가나요?
그렇죠. 한 4월달, 5월달 정도에 나와요.
그럼 그때쯤은 이거 하나에 얼마 정도?
4월, 5월. 도매 3,000원, 4,000원, 소비자가는 한 8,000원 정도.
도매로 가면. 오, 도매가, 아, 상당히 부가가치가 높네요, 이게, 그죠?
예, 예. 대신 이렇게 크기가 좀 사이즈가 있어요.
커야 되고, 그때 로열티를 내니까.
네네. 그렇죠.
다른 것도 좀 소개해 주시죠.
네.
이 제라니움도요, 모양이 다 틀리네요.
네.
이게 제라니움이죠?
이제 제라늄이 이제 일반 싼 품종의 제라늄이 종자로 파종하는 게 있고, 요거는 이제 삽수로다가 유럽 쪽에서 들어오는, 예, 유럽 제라늄이라고 해요.
예. 제라니움. 오, 들어온 거예요?
예.
상당히 멋있고 귀해 보여요. 그죠?
예, 예.
옛날에 우리 제라늄보다는 훨씬 고급스러워요.
예, 이게 이제 우리나라에 수입이 들어오기 전에는 개인적으로다가 뭐 유럽에서 직접 수입을 해서 어, 취미인들이 이렇게 뭐 사서 비싸게 팔아서 이렇게 시장을 형성됐었는데, 이제 그러다 보니까 지금 품종이 상당히 여러 가지가 있는데 매니아층이 형성돼서 꽃이 색깔이 다른 거, 또 이파리가 잎이 색깔이 또 여러 가지 있다 보니까 그걸 이제 매니아 시장층이 크게 형성돼서 요새 많이 각광받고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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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웠고. 음, 음, 음. 이것도 특이한 거. 특이한 거. 그런 걸 찾는구나. 어, 이런 건 가격이 좀 비싸겠는데요?
이걸 한 저희들이 판매하는 게 한 15,000원에서 20,000원, 뭐 여기서 농장으로 직접 오시면 10,000원에도 팔고, 뭐 좋으면은 뭐 이걸 좋아하는 사람이면은 가격에 구애받지 않고 뭐 이렇게 하나 팔고 또 이렇게 더 하나 조그만 것도 주기도 하고 이렇게 합니다.
하나에. 어, 주고. <laughs> 아, 같은 화훼를 하는 사람 입장으로서, 아, 이게 제라늄.
네네네.
또 한번 들어가 보시죠. 저는 이 꽃도 사실 몰라요. 무슨 꽃인지. 이게 뭐예요?
요거는 저 이스라엘에서 품종한 비덴스라고 하는
비덴스. 국화과죠?
국화과, 무슨 과인지는 모르겠어요. 예, 예, 예.
국화처럼 근데 이 꽃대가 계속 올라오네요.
그래서 그렇죠. 이거 여름에를 제외하고는 봄, 가을에 꽃이 계속 피고 지고 하면서 이제 이렇게 비대생장을 하거든요.
음,
이것도 시장에서 인기가 많이 좋은 품종이에요.
어,
일단 꽃 색깔이 흐릿한 노란색이 있고 요건 진한 노란색이 있는데 요건 진한 색이에요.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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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요게 시장에서 상당히 각광을 받고 있어요.
아, 이 비덴스.
그래서 이것도 마찬가지로 삽수로다가 외국에서 수입이 들어와서 그걸 우리가 받아서 이렇게 재배하면서 늘리고.
음, 음, 음. 이것도 로얄티를 줘요, 그럼?
그렇죠.
그럼 이거는 여기서 로얄티를 받고 와서 늘리는 건 상관이 없어요?
근데 한 개당, 아니죠.
합수로? 로얄티를 줬기 때문에 한 개당.
개당 얼마씩 뭐 90원, 100원씩의 로열티 비용을 제공을 하는 거예요.
아, 로얄티를 주고. 그럼 그 이후에 여기서 늘리는 건 상관이 없고, 그것도 받던 거.
아니죠. 그것도 계속 하는 거예요. 예, 예. 그래서 시장에서 과잉 생산이 되지 않게끔 이렇게 물량 조절을 회사에서 그런 역할을 해주고 있어요.
<laughs> 그렇구나. 아, 야, 90원. 여러분, 이게 로얄티가 90원이라고 합니다. <laughs> 대단하네요. 이거는 그러면 가격은 나중에 출하할 때, 한 4월달, 5월달 하죠, 이것도.
그러다 보니까 이 농장에서 출하가가 거의 1년 내내 물론 약간의 차이는 있겠지만 거의 한 1,500원 정도의 유지를 해요.
음, 음, 음. 하나에,
농가 소득 보호 차원에서 회사에서 가격, 예, 그렇죠.
1,500원 정도. 그 정도 유지를 시켜주는 거예요. 아, 그러니까 로얄티 통제하고 그만큼 또 가격도 유지시켜주고.
네, 맞아요. 네, 네. 그렇죠.
아, 좋네요.
예.
예. 또 소개,
그러니까 우리나라의 어떤 다른 농업도 마찬가지로 이 소득이 이렇게 안정하게 지속되려고 그러면은 가격이 보장이 돼야 되는데, 그런 부분에서 조금 우리 농업 유통이 조금 아쉽지 않나 그런 생각, 개인적인 견해를 갖고 있습니다.
맞아, 맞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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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네, 구근이네요.
예, 예.
예. 이거 뭐예요? 무슨 품종이에요?
요거는 수선화 중에서 품종이 떼떼야 떼떼라고 하는 품종인데, 예, 구근 자체가 우리나라에서 생산하는 게 물론 있지만 외국에서 그 비교했을 때 이제 구근의 크기라든가 품질 면에서 우리나라 국산이 상당히 떨어집니다.
아, 때때야, 때때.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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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다 보니까 전량 네덜란드 쪽 유럽 쪽에서 수입을 하는데 재배 매뉴얼 좀 개발을 해서 수입을 대체할 수 있는 그런 환경 좀 만들어줬으면 좋겠고, 일단 우리나라에서 재배하는 것보다는 품질이 수입하는 게 더 낫기 때문에 시장에서도 이쪽 수입 구근을 선호하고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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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걸 또 선호하고.
예.
이거는 그러면 요 상태에서 그냥 꽃이 피면 파는 거예요?
이제 조금 이파리가 나오면서 속에서 이제 꽃대가 형성돼서 올라오거든요.
꽃대가 나올 때.
지금 이 몸 구근에는 벌써 씨앗까지 다 맺혀서 꽃이 맺혀 있는 상태예요.
응, 응, 응. 맺혀 있지. 그래요, 맞아.
시간이 지나면 이제 싹이 올라오고 꽃이 노란색 꽃이, 그렇죠.
그래, 꽃 같은 시장에 출하 안 하겠네. 예? 피기 전에.
꽃이 피인 상태에서는 늦어요. 그래서 이제 싹만 조금만 올라오면은 뿌리만 돌면은 대번 출하 시장 2월 달부터 시장 출하가 가능합니다.
피기 전에. 바로 출하. 응. 그래. 이런 건 얼마 정도?
이런 건 1,000원에서 도매 기준에서 1,000원에서 1,500원 사이, 소매는 2,000원에서 3,000원 정도 사이, 예, 약간의 차이가 많습니다.
2,000원. 아, 그죠. 예. 아, 그군요. 알겠습니다. 예. 제라늄인데 개화가 됐네요.
예, 요거는 아까 또 말씀드린 부분인데, 요것도 유럽 제라늄의 품종이 워낙 많다 보니까 좀 꽃이 예쁘게 피고 있는데,
음, 어, 어,
사람들이 새로 시작하는 의미에서 봄에 이렇게 이제 추운 겨울을 지나면서 봄이 됐을 때 사람들이 꽃은 꼭 찾는 것 같아요.
어, 어,
그래서 꽃을 보면 마음의 정화도 되고 꽃이 주는 그 힘이 그런 의미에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어, 그렇지. 아주, 음,
우리 꽃을 많이 활용해서 일상생활에 꽃이 차지하는 비율이 너무 좀 적다 보니까 그게 아쉬운 부분이 있고, 앞으로 꽃을 소비하는 데 있어서 일반 생활함에 있어서 많은 비중 좀 차지했으면 좋겠습니다.
어, 어, 음, 음, 음. 예. 오늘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국화나 장미 같은 절화 농가들이 많은 어려움을 겪었거든요. 코로나 때부터. 수요가 들쭉날쭉해서 가격이 들쑥날쑥하고 막 폐기하고. 근데 우리 임원근 대표는요, 이렇게 절화가 아닌 이렇게 분화로 해서 부가가치를 올리고 있습니다. 상당한 소득을 올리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제는 이런 분화가요, 가정으로 들어가서 가정에서 좋은 이미지를 남기고 사람들의 심성을 길러주는 좋은 때가 온 것 같습니다. 이 분화로 새로운 부가가치를 올리고 있는 오늘 에덴 꽃농원에서 임원근 대표님을 만나봤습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편안한 밤 보내세요.